안녕하세요. 코드스테이츠 대표 김인기입니다. 오늘은 행운을 잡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저를 보고 운이 좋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맞아요. 저는 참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. 하지만 운에도 종류가 있어요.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운과 내 행동을 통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운이 있어요. 성공하고 싶다면 운을 기다리는 대신 운을 잡는 법을 이해해야 해요. 행운은 끊임없는 행동을 통해 잡을 수 있어요. 더 많은 글, 영상 등의 콘텐츠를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수록 적시에 적절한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아채고 도움을 줄 확률이 높아지고요. 예를 들어 저는 이스 덴버라는 행사에서 만난 분 덕분에 오만 불 상당의 계약을 수주하는 행운을 얻었는데요. 해당 관계자를 만난 것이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요? 저는 이스 덴버에서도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했고 그 전에도 그 후에도 계속해서 다양한 모임과 행사를 통해 좋은 사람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이렇게 다양한 모임과 행사에 참여할수록 행운이 따를 확률이 높아지고요. 물론 개인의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만큼 좋은 행사와 모임을 잘 선택해야겠죠. 다음으로 준비된 행운도 있는데요. 수많은 경험을 통해 쌓아온 여러분만의 전문적인 역량과 지식이 있다면 해당 분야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기회를 잘 포착할 수 있겠죠. 예를 들어 기술에 대한 관심이 많아 꾸준히 다양한 기술들에 대해 탐구하고 암호학에 대해서도 이해를 했다면 이천십 년대 초에 비트코인을 발견할 수 있었을 겁니다. 비트코인에 대해 투자하고 부를 잃을 수도 있었겠죠. 여러분도 본인만의 전문 분야를 찾아 그 분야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쌓으면서 새로운 기회가 계속 발생하는지 계속 살펴보세요. 업계의 트렌드를 계속 살피고 좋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기회를 포착했을 때 실제 행동까지 나아간다면 행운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? 마지막으로 나에게 행운이 찾아오는 경우들도 있는데요. 나만의 고유한 지식, 경험, 역량이 쌓이고 나만의 브랜드, 평판이 구축되면 행운이 찾아올 수 있고요. 저의 경우에도 한국에서 처음 코딩 부트캠프를 만들고 수년간 해당 분야에서 성과를 내면서 코드스테이츠의 브랜드가 구축되고 평판이 쌓였는데요. 저희의 브랜드와 평판을 보고 함께 사업을 하자는 제안을 받았어요. 그 사업 덕분에 수십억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었는데요. 행운이 찾아온 거죠. 여러분도 관심 있는 분야를 찾아 꾸준히 경험과 역량을 쌓고 해당 분야에서 본인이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브랜드와 평판을 구축하세요. 오늘은 행운을 잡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